오늘은 감사 인사로 취업에 성공하다 를 주제로 진행하겠습니다. 한 외국계 기업에서 직원을 채용하기로 하고 채용 공고를 하였습니다. 공석은 단 한 자리뿐이었는데 1, 2차 면접을 거친 후 5명의 지원자가 남았습니다. 인사과 책임자는 이들에게 3일 안에 최종 결과를 알려주겠다고 안내하였습니다. 지원자들은 각자 집으로 돌아가 초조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다음 날, 한 여성 지원자는 회사로부터 다음과 같은 내용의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저희 회사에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귀하는 이번에 채용되지 않으셨습니다. 인원 제한으로 인해 귀하처럼 재능 있고 뛰어난 인재를 모시지 못하게 된 점 매우 애석하게 생각합니다. 그녀는 마음이 아팠지만 한편으로는 메일에 담긴 진심 어린 위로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은 짧은 감사 메일을 써서 보냈습니다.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후 3일째 되던 날, 그녀는 뜻밖에도 회사로부터 합격을 알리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녀가 받았던 불합격 통지 메일이 마지막 시험이었습니다. 5명의 지원자 모두 그녀와 같은 메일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 메일을 보낸 사람은 그녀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줄 알고 또 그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 결국 최종 선택을 받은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세상을 대합시다. 그리고 감사한 사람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됩시다. 마음의 속도를 늦춰라 중에서 골랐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기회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